다음으로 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y 육십 이번에 디스플레이 작업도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디스플레이 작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이제 한 이, 이 주일 정도 된 것 같죠? 디스플레이는 중국에서 시켰고 가격은 약 십칠만 원 정도, 인치는 십이 점 육 인치 기준으로 시켰고요. 오늘 왔습니다. 약 십 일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말씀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필요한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 준비물이 필요해요. 첫 번째는 한쪽은 에이치디엠아이인데 미니, 한쪽은 그냥 일반, 이런 식의 두 개 필요하고, 요거는 오 핀 있죠, 오 핀. 오 핀. 한쪽은 유에스비, 한쪽은 오 핀. 전원으로 인가가 될 거고요. 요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케이스 회사 들어가 보면은 엘시디 디스플레이 쓰리디 프린팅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를 뽑을 수 있게 만듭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파일을 이용해서 제가 따로 주문해 가지고 받은 거고요. 한 기간 소요일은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고, 배송비 포함해서 만 육천오백 원 줬고요. 소재는 에이비에스 소재의 블랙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요걸 포함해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혹시라도 요게 없다라고 하시면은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절연 테이프 같은데 천으로 된 거 있어요. 천. 보여요? 천? 이게 자동차에도 많이 쓰이는 형태기는 한데 요런 천이 있어요. 천 절연 테이프 이런 식으로 쓰면은 나올 거니까 기판이랑 유리 그 디스플레이 뒤쪽에다 붙일 때 요런 걸 쓰셔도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다음으로 지금 우리가 디스플레이는 여기다 들어갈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에 유리판에 들어갈 거고, 요 기준으로 디스플레이 구성되게끔 작업을 할 거고요. 그래픽카드를 떼고 작업하는 게 조금 더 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보자고. 일단 디스플레이를 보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는 요겁니다. 지금 이렇게 날라왔고, 꼭 중국에서 보내주는 건 꼭 이렇게 테이프를 다 이렇게 감아놓더라. pc 스펙이요? 사공구공에 아이 세븐 오천육백삼십이 기가로 두 장 해서 육십사 기가. pc 케이스는 y 육십, 수냉쿨러는 에스 삼육공입니다. 다음으로 국내에서 파는 회사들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시켰고요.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대략 한 십칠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디스플레이 작업한다고 금액을 얼마를 썼냐? 십칠만 원, 만 육천오백 원, 육천 원, 그리고 얘가 만 원. 뭐 이런저런 해가지고 한 이십 얼마 정도를 쓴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작업한다고 이십 얼마를 태우는 거죠. 케이스랑은 별개로. 글카 온도 괜찮냐고? 네, 괜찮아요. 자, 요렇게 들어있고요. 음, 같이 한번 보자. 어떻게 들어있나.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보드판이 하나 들어있고요. 나도 이거 처음이야. <laughs> 브라켓 도면이요? 여기 회사의 공지사, 아, 회사의 홈페이지가 있어요. 홈페이지 안에 가보면 디스플레이 키트를 파는데 그건 품절 났고 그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나한테 카톡 줘. 내가 카톡으로 보내줄게. 그리고 얘는 메뉴, down, up, enter 이거. 왜 모니터, 여러분들 모니터 뒷면이든 옆면이든 누르면은 모니터 세부 설정할 수 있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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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면서 할 수 있죠. 그게 이겁니다. 그게 이걸로 되어 있고요. 기판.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 아, 이거는 연결선이에요. 디스플레이랑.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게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려 있는 게 없다 보니까 되게 조심해야 돼요. 디스플레이 진짜 뿌직입니다. 진짜 진, 진짜 작은 힘으로도 뿌직되는 게 디스플레이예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알았죠? 디스플레이 이렇게 왔어요. 지문 봐라 이 새끼들. 야, 근데 생각보다 길다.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심해야 돼요. 어, 짠, 짠. 여기 부분은 잡아서 디스플레이를 띄라는 그런 건데 일단은 디스플레이 되게 길죠? 어, 그리고 이게 노트 십이에요. 노트 십. 노트 십의 두 배. 노트 십의 두 배 정도다. 굉장히 깁니다. 인치는 십이 점 육 인치. 요거고, 일단 여기에 장착을 해보기 전에 뭘부터 해봐야 돼, 뭘 해봐야 되냐면 디스플레이가 먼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디스플레이는 기존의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해서 좀 이따가 설정할 수 있게끔 잡아줄 거고요.
다음으로
그리고 얘는 껴가지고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작업이 될 겁니다. 여기에 기판이 들어가서 안전할 수 있게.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거는 이 기판 요거를 요렇게 끼게끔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딱 들어가요. 딱 들어가. 이쪽에서 보면은 디스플레이 포트랑 이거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쓰리디 프린터예요. 그래서 아예 요거를 딱 껴가지고서 하면은 여기에다가 딱딱딱 꽂을 수 있게끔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요. 이제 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꽂고 할 건데 이건 좀 이따 꽂는 걸로 하고, 음, 이건 좀 이따 꽂는 걸로 하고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이렇게 어 딸깍딸깍 하니까 이렇게 잘 꽂아졌네요. 이렇게 잘 꽂아졌고, 그리고 얘도 보면은 한쪽은 이제 금속판이 되어 있고 이쪽은 안 되어 있어요. 그럼 이쪽 부분이 여기에 들어갈 때 닿는 부분이니까 반대로 해야겠다. 지금 여기에 달려있는 이 플라스틱 부분 위에는요 금속 칩이 없고 이 아래쪽에 금속 칩이 있으니까 이걸 내려서 꽂았을 때 기판으로 연결되려면은 파란색이 아래로 가는 게 아니라 파란색이 위로 가게끔 꽂아야지 이게 먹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야지 될 거고, 유, 유격이나 그런 건 없고 요렇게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파란색이 위로 가게끔 꽂아야지 아래쪽에 금속판에서 바로 기판으로 연결될 수 있게끔 되겠죠. 요런 식으로 들어가네요. 음. 요렇게 디스플레이랑 연결이 된 거고요. 이제 이 디스플레이 쪽에서 연결해가지고 이쪽에 연결해서 지금 이쪽에 연결한 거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모니터에 있는 그 딸깍딸깍 하는 그거 여기 연결하는 거야. 메뉴죠, 메뉴. 자, 꽂고 이쪽에다도 꽂고 전원선을 연결을 해야 되고 디스플레이가 나올 포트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연결은 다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산 제품은 한쪽이 에이치디엠아이 미니가 들어가는 거고요. 작아요. 그냥 일반 에이치디엠아이 아니에요. 그리고 한쪽은 일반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가 다릅니다. 두 개가 달라. 사이즈가 달라. 오케이? 요걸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 자, 얘를 일단 디스플레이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꽂아 봐야 됩니다. 자, 기판에다가 에이치디엠아이 꽂고, 저 이거 맨 처음에 샀을 때 이 전원 인가되는 게 오 핀, 그니까 옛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옛날 핸드폰의 충전 방식 있죠? 그거가 아니고 유에스비 C 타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C 타입으로 샀다가 반품했잖아요. 야, 에이치디엠아이 미니 존나 안 들어간다. 진짜 존나 빡빡해요. 이거 부러질 것 같아. 야, 에이치디엠아이 미니 부러질 것 같아요. 야, 너무 빡빡한 거 아니냐? 이거 맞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는, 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몇 번 뺐다 꽂았다 해보라고? 넣었다 뺐다 해보라고? 헐렁해지게? 아, 그러네. 몇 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니까 국룰이구만. 자, 잘 들어갑니다. <laughs> 자, 대놓고 그 다음에 전원 연결. 그치요? 전원. 제일 좋은 건요, 이거 오 핀, 마이크로 오 핀인데 이 점 영 암페어가 필요해요. 이 점 영 암페어가. 요겁니다. 요거. 옛날, 옛날 거 기억하죠? C타입 아니에요. 살짝 꺾인 거. 안 보이니? 요거. 요거예요, 요거. 알았죠? 요걸로 전원 인가를 할 건데, 전원 인가 어떻게 할 거냐? 요걸로 유에스비 전원 인가. 야, 얘도 빡빡해. 지랄하고 있네. 전원 빼고 할게요. 넣었다 뺐다 하는 건. 얘도 빡빡해. 어, 됐다. 어우씨. 자, 온! 연결해줬고요. 어, 연결해줬더니 여기에 불 들어왔어요. 불 들어온 거 혹시 봤나요? 불 들어왔고, 지금 연결이 전원은 들어온 상태로 확인이 되고요. 짠. 보이세요? 이건 모니터예요, 모니터. 지금 모니터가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메뉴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볼게요. 다운. 밝기, 밝기. 밝기는 백으로 잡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밝기 조절은 백으로 잡아놓고 그냥 냅두면 되겠다. 밝기 조절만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일반적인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죠.
다음으로
<laughs> 다음으로 지금 자, 일단 어찌됐든 간에 얘가 디스플레이로 지금 잡히고 있는 걸 확인을 했죠. 디스플레이로. 자, 혹시 딴 거 있나? 한번 딴 것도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뭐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혹시? 봉규씨? 좋아하는 가수 있, 없어? 그냥 야 하면 돼? 그러면은 검색어 S E X. 다음으로 이제 한번 해봅시다. 컴퓨터 끄고요. 우리 이제 요걸로 이 내부에다가 장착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형태로 될지는 저도 몰라요. 일단은 에이치디엠아이 뽑고 전원도 뽑고, 굉장히 뻑뻑하네. 얘도 뽑고, 요걸 기반으로 여기다가 넣어야 되고, 지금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안쪽에 들어가는 거라 넣은 상태로 넣어야 되네요. 낀 상태로 집어넣을게요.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야지 어, 요렇게 나와요. 문제는 여기 나사를 조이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이쪽에 나사를 <coughs> 나사를 조일 수 있게 돼 있는 데가 있는데 나사가 있어야 조이지. 아니 씨발, 나사가 있어야 조일 거 아니에요? 지금 봉규씨, 제가 봤더니 어떻게 해줄까요? 제가 이거를 달아놓기는 했는데 얘가 쓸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밝기 조절이더라고. 그래서 지금 밝기는 최대로 올려놓은 상태예요. 얘를 뺄까 아니면은 달아놓을까? 달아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애매하다. 이게 이렇게 해도 남아요, 이만큼이. 그렇다고 해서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답도 안 나오고 애매한데 얘가? 이거 밝기 조절이거든? 밝기는 제가 다 올려놨어요 이미. 얘를 뺄게요. 밝기 조절 한번 하시고 빼면 될 것 같아요. 빼기도 존나게 힘들어요. 응, 뺐다. 선 빠진 거나 구부러진 거 없이 잘 뺐고요. 다시 꽂을게요. 요 기준이고요. 이렇게 나사 있으면 나사 박았으면 좋겠는데 나사가 없어. 조그만 나사, 그 엠 닷 투 나사 같은 느낌 있잖아. 그런 게 있으면은 좀 박기 편할 텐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고요. 요걸 기반으로 이제 이 디스플레이 뒤쪽에다가 붙이는 게 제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나와요. 이게 쓰리디 프린터가 여기가 딱 이렇게 딱 들어가게 딱 나와 이렇게. 요거 기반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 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가지고서 요렇게 딱 하는 거네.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여기서 작업하고 뒤에서 이렇게 꽂고, 아 그런 식이다. 아니면은 요런 식으로는 안 되나? 어, 반대쪽인 뒤쪽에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하는 걸 생각해 봤거든요. 요거 안 되네. 음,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요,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선이 뒤에서 들어와 가지고서 여길 가로질러서 가려진 다음에 아래쪽에서 꽂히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에요. 지금 보면은 선이 위에서 꽂히게 되면은 얘가 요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죠? 여기에 들어가게 되면은 선이 결국엔 올라와 가지고서 요렇게 꽂힐 텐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굉장히 안 이쁠 것 같은데? 고정을 하는 방법은 위쪽에서 나사로 같이 잡고 디스플레이랑 같이 묶어버린다가 제일 좋은 방법이네. 그러면은 이거를 위에서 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네. 그럼 선 자체를 돌려가지고 위로 돌려가지고 밑으로 빼야 되는 거라는 소리거든요. 얘를 위, 위에서 돌려야 돼요. 이 아래로 돌리려고 생각했는데 얘가 나사산이 이쪽에 있는 거라서 요렇게 들어가니까 최대한 일로 돌려가지고 위에서 똑 떨어지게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야, 어렵다. 지금 여기에서 선이 두 개 나오잖아. 이 선 두 개를 어떻게 깔끔하게 뺄 것인가가 주 관건이에요. 얘를 뒤쪽으로 돌린다. 위쪽으로 돌. 위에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선이 최대한 안 보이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자, 윗뚜껑 깠어요. 윗뚜껑이에요. 윗뚜껑 까고 얘를 최대한 안 보이게 어떻게 할 것이냐. 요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간다고? 아니야, 이거는 개 에바 세바입니다. 요렇게 들어가는 개 에바 세바고, 요거 여기 피씨아이 쪽을 풀자. 여기 쪽을 풀어야 돼요. 이걸 풀어가지고 피씨아이 쪽으로 넘겨야 돼요. 어, 요거 뜯어서 이쪽으로 돌리고 요렇게 하고 옆면 팬 쪽으로 최대한 팬 쪽으로 최대한 쑤셔서 넣고, 어, 쑤시려면은 이 팬도 그걸 감안해 가지고 지랄을 해야겠다. 다음으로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해놨어. 이런 식으로 여기 밑에 세 번째 칸에서 빠지게 해서 여기로 들어갔고, 그 다음이 요게 요거니까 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뺐잖아. 여기까지. 이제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선 딱 떨어져요. 이게 선이 지금 몇 미터짜리냐면 이 선이 일 미터짜리야. 존나 모자랄 수도 있었어. 조금만 더 당기자. 조금 모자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일 단에서 빼던 거를 삼 단으로 돌려버리니까 확실히 선이 모자랄 수도 있겠다. 근데 확실히 지금 하면서 느끼는 게 뭔 줄 알아? y 육십 이거 할 거면요, 이거 디스플레이 작업 미리 해야 돼. 최대한 안 떼고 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들어갈 거고, 여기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구성을 할 거고요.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얘를 연결을 할 거고, 그리고 얘는 어차피 빠진 상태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선까지 끌어와야겠죠? 에이치디엠아이 선까지 끌어올려면 얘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들어갈 것이냐 아닐 것이냐. 동일하게 들어가야지. 답이 있냐? 동일하게 들어가야 돼요. 답 없어.
다음으로.
자, 일단은 요거는 안 해놓을게요. 응? 디스플레이를 먼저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는 걸로 하자고. 선은 어차피 당겨져 왔으니까 일단은 오케이 해놓고, 일단 선 두 개 이렇게 당겨 왔어요. 음, 두 개 당겨 왔고 위쪽에서 들어갈 거니까 이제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 하고, 뗄 때 빡세잖아요. 얘 백 퍼센트 나갑니다. 이지랄합니다. 백 퍼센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그렇게 빡세게 안 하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해보니까 보여? 뭐, 이게 뭔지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살살 누르는 거야. 살살. 이거 액정 나갑니다. 봐봐. 이렇게 살살 했는데도 붙어 있잖아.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놓은 상태고요. 요 부분은 이게 딸랑딸랑딸랑딸랑 거리니까 살짝 당겨가지고 이쪽에 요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안 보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 꽉 찝으면 안 돼요. 알았지? 꽉 찝으면 좆된 겁니다. 좆되는 거야.
다음으로.
최대한 한 게 이거야. 어, 최대한 한 개. 최대한 합시다. 최대한 해서 붙이자. 이거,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요 커버가 음, 아예 여기를 다 덮어야 된다고 생각해. 지금 이 쓰리디 프린터가 좀 더 다 이렇게 덮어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뭐 어찌됐든 요게 현재 상태로는 요렇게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 지금 보는 것처럼 요렇게 구성이 될 거예요.
다음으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쓰리디 기준 잡았고, 여기 포트 나오고, 여기가 꺾이면 안 돼서 이게 휠 수밖에 없더라고. 요게 이렇게 휘더라고. 자, 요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켜보기는 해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내가 이렇게 작업해 놓은 게 맞게 한 건지 제대로 켜보기는 해야 돼서 일단은 대충 넣어놓고, 아직 필름은 안 떼놓은 상태입니다. 제대로 들어가는지 전원이 그런 것도 좀 한번 볼게요.
다음으로.
지금 일단 가 연결은 다 끝내놓은 상태고요. 한번 보자고. 어, 지금 확인됐죠? 지금 나오는 거? 나오네요. 자, 확인됐으니까 음. 연결은 제대로 다 했고, 선 가선이랑 지금 보면은 선이 밑으로 안 보일 수 있게끔 최대한 위로 넘기고, 하지만 이 뒤쪽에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 뒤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는 그래픽카드 디스플레이에서 뽑아야 되고 하나는 여기서 뽑아야 되는 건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음.
밝기가 너무 어둡다고? 밝기 최대야. 그리고 이 강화유리 자체가 살짝 어두워요. 그리고 강화유리에 필름도 붙어있고. 그래서 이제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얘 필터 떼야 되는 거예요. 필름 안쪽에 붙어있을 부분, 혹시라도 혹시라도 있을 부분들 딱 닦아주시고, 요 부분 이제 뗍니다. 뗐어요. 반짝반짝 하죠? 뒤쪽 잡고 옮기고. 자, 이제 여기 위에다가 나사를 박아서 고정을 할 거고요. 이게 빡세네. 연결 싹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선 정리, 라인 정리 쭉 빼고 라인 잡고 라인 잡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음, 요렇게 라인 잡아놔야지 안 흔들릴 겁니다. 이렇게 라인 안 잡아놓으면은 백 퍼센트 나중에 선 안쪽에서 튀어나와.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은 선 씨발 이렇게 돼 있고 얼마나 더러운 줄 아냐? 그게? 그거 안 잡아주면 펜 띄고 뭐 하고 또 해야 돼. 누가 보면은 이거를 조잡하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그거 내가 한마디 하고 싶어. 씨발 네가 한다고 뭐 다를 것 같냐? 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아니 씨벌, 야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냐? 얘가 정식 제품이 아니고 응? 씨발 맞게끔 어떻게든 해보려고 지금 지랄을 하는 중인데 말을 해도 씨발 남들 보면은 존나 깔끔하게 하던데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 그러면 씨발년아 걔한테 해달라 그래. <laughs> 씨발 안 그래도 나도 이거 처음이라 존나 빡세 죽겠는데 빡치게 하는 말 하지마 라는 거죠. 아 좋아 좋아, 선정리 마음에 들어. 야 오랜만에 마음에 든다 선정리. 좀 아쉬운 거는 뭐냐면 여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하나 떼가지고서 유에스비 쪽에 들어갔다는 게 마음이 아쉬워. 요, 요 사이로 유에스비 들어가면 딱 좋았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이게 딱 들어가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이걸로? 어떻게? 안 되니? 자, 선정리도 여기 위쪽으로 끝났고 잘 라인 당겨져서 들어갔고 클리어 겔로 옆면, 옆면 라인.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옆면 라인은 이렇게 선 두 개 딱 들어갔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유에스비, 이 에이치디엠아이는 이 뒤에서 빠져가지고서 요로 들어갔어요. 들어갔고 유에스비는 여기서 빠져서 들어갔고 라인은 느낌 좋게 너무 딱 해버려도 끊기니까 그렇게 들어갔고, 옆에서 보게 되면은 안쪽에 선 없죠. 이쪽으로 돌려가지고 이 끝으로 해서 위로 올라갔어요. 위로 올라가서 요 라인으로 쭉 들어갔고 해서 이 뒤쪽으로, 뒤쪽 라인도 보여주면 뒤쪽 라인 여기에요. 선 이렇게 두 개 딱 떨어졌죠? 어. 선 두 개 딱 떨어져 가지고 여기로 들어갔고, 여기 클리어 계열 붙어 있고. 선이 두 개냐고? 하나는 파워, 하나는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가야 되고 전원이 들어가야 되잖아. 모니터도 전원 꽂잖아요. 자, 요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으로. 다음으로.
와, 이거 진짜 y 육십 작업하기 진짜 너무 빡세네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요, 이 와이 육십에다가 디스플레이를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디스플레이가 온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너무 선정리하기가 너무 빡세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디스플레이가 있는 상태에서 조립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게 뭐 여의치 않다면은 지금 제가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방향으로 진행하면 되고, 선을 정리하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어려웠던 거는 요 디스플레이를 여기에 장착하는 게 가장 어려웠었어요. 나사가 잘 안 박히기도 했었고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어서 차라리 그래픽카드나 이런 것들을 다 떼고 조립하기 전에 이 유리를 뺀 상태에서 다 작업을 해놓고 유리를 딱 꼈으면은 깔끔했잖아. 편했잖아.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좀 오래 걸렸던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거는 바탕화면이에요. 바탕화면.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진행됐고 뭐 특이사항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요. 얘 모니터입니다. 모니터. 그래서 만약에 디스플레이 옵션 들어가 보시면은 모니터가 두 개로 나눠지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하셔가지고 쓰시다가 마우스가 어디로 갔지 막 찾지 마세요. 그 디스플레이에서 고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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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일반적인 컴퓨터부터 시작해서 어려운 컴퓨터, 예쁜 컴퓨터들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최저가는 못 맞춰드려도 만족스러운 컴퓨터를 맞춰드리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하니까 많이 와주시고요. 생방송은 평일 오전 열한 시부터 쭉 하고 있으니까 뭐 많이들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
다음으로.